약속과 성취라는 제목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으며 사는 삶, 창세기 강해 쉰 번째 시간입니다. 아브라함의 후손이 큰 민족을 이루고 가나안 땅을 소유하게 하겠다고 약속하신 하나님은 구체적으로 그 과정을 예고하셨고 그 약속을 그대로 성취하십니다. 하나님을 믿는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이 약속하시고 성취하시는 역사를 보면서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확신을 가지면서 살아가야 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이방이, 이방의 객이 될 것을 예고하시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깊이 잠이 든 아브라함에게 큰 흑암과 두려움이 드리울 때 하나님이 임하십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후, 아브라함의 후손에게 일어날 일들을 알려주십니다. 그의 자손이 이방의 객이 되어서 이방을 섬긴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에게 자식이 없는 상황에서 아브라함의 후손이 이방의 객이 될 것이라는 말씀은 그의 자손을 셀 수 없이 번성시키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성취를 전제로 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후손을 주시겠다는 약속과 함께 그들의 앞날을 구체적으로 알려주심으로 아브라함의 믿음을 더욱 견고하게 하십니다. 이 말씀은 아브라함의 손자 야곱 때 그 가족이 애굽으로 내려가는 것으로 성취되었습니다. 하나님은 또한 이방 사람들이 아브라함의 자손을 사백 년 동안 괴롭힐 것을, 괴롭힐 것이라는 것을 예고하십니다. 그들이 이방의 객이 되어 살아야 하는 기한을 정해주시고 그들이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서 이방에서 해방될 것을 예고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예언을 통해서 아브라함에게 언약하신 후손의 역사뿐만이 아니라 세상 모든 나라의 역사도 하나님 손에 있다는 것을 계시하십니다. 성도는 하나님이 모든 민족과 나라의 흥망성쇠를 주관하시는 주권자이심을 믿고 그분만을 바라보며 의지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두 번째로 약속의 땅으로 귀환을 약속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후손이 이방 사람들을 섬기다가 가나안 땅으로 돌아올 것이라고 약속하십니다. 그들이 섬기는 나라를 하나님이 징벌하신 후에 그들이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올 것을 예고하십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는 과정을 출애굽기에 자세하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을 압제하고 있던 애굽을 열 가지 재앙으로 징벌하십니다. 애굽왕 바로는 열 가지 재앙을 겪고 나서 항복하고 이스라엘 민족을 내보낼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런 출애굽의 역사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말씀의 성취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이 예고하신 대로 역사가 성취되고 이루어진다는 것을 우리는 깨닫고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가며 살아가는 이 삶을 이루며 나가야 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공의로운 하나님의 심판과 구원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을 차지하게 될 시점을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가득 차게 되었을 때라고 설명을 하십니다. 이는 하나님이 죄 없는 사람들이 차지한 가나안 땅을 공연히 빼앗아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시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그 땅에서 행한 죄악에 대한 심판의 때가 이르면 그 죄, 죄에 대한 보응으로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에게 주신다는 것입니다. 즉 이스라엘 민족을 가나안 땅에 거하는 자들의 죄악을 심판하는 도구로 사용하셔서 그들을 쫓아내고 그 땅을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대로 이스라엘 민족에게 주신 것입니다. 이는 하나님의 공의를 이루는 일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그 땅을 차지하는 이스라엘에게도 가나안 거민들과 같이 범죄하면 그 땅에 뽑힘을 받을 것을 경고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것으로 인해서 자만하지 말고 나태하지 말고 두려움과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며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은 출애굽의 역사를 통해서 그대로 역사 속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이러한 역사는 성경이 예언하는 미래의 일들에 대한 믿음의 근거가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의 약속의 예언에 대한 의심 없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약속의 복을 받으며 누리며 살아가야 합니다. 이러한 삶을 우리 평생도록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